안녕하세요. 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일일이고요. 오늘 금요일입니다. 오후 한 시 오십사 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볼 종목은요. 롯데정보통신 볼게요. 롯데정보통신. 네, 롯데정보통신 보겠습니다. 어제 대비 한 삼 퍼센트 정도 오르고 있는데요. 음, 이 종목이 그동안 어떤 주가 흐름이 있는지 연봉부터 살펴보면서 네, 차근차근히 한번 기술적 분석과 기본적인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천십구 년에 오만 이천사백 원까지 간 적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작년 코로나 사태로 모든 종목이 빠질 때 만 칠천이백오십 원까지 갔습니다. 편차가 그렇게 넓지는 않은 것 같고요. 네, 일단은 데이터 값이 한 사 년 정도 값밖에 없기 때문에 뭐 연봉을 보고 뭐 판단하기는 좀 그렇지만 어쨌든 예, 재작년과 작년 이어지는 이 트렌드선을 이렇게 널, 에, 올해는 넘어가서 있는 상태가 그나마 의미가 있다고 보여지고요. 여기는 거래가 좀 많았었죠. 이 가격대가 삼만 오천 원 부근에서. 그리고 여기 사만 원대도 거래가 많았던 거죠. 뭐 요런 정도는 그 연봉을 통해서 좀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요런 부분들이 좀 더 구체적인 파동은 어땠는지 월봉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월봉으로 넘어가면 사 년 주기 데이터 값이 나오죠. 자, 최근에 롯데정보통신이 예, 아까 그 이천십구 년서부터 내려오던 트렌드선을 이렇게 하나가 아, 보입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제 방송을 어느 정도 들으신 분이라면 항상 이런 표현을 많이 하죠. 예, 주가가, 예, 주가가 이렇게 예, 오랜 시간에 이렇게 내려오던 흐름이 예, 눈에 보일 때쯤 되고요. 음, 그리고 그 흐름을 바꾼 지점은 매우 중요하다라는 말을 여러 번 했죠. 뭐 이런 거는 그냥 기술적 분석으로 봐도 차트를 봐도 누구나 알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에, 의외로 이런 부분들을 잘 안 보이죠. 왜냐면 차트의 중요성을 잘 에, 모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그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의미 있다라고 하는 것은 나만 보는 게 아니고 A도 보고 C도 보고 이 종목에 관심 있는 분들은 아마 이 차트를 다 보고 계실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예, 가격선에서 지정돼 있는, 즉 그 주가가 만들어져 놨던 그 흐름은 대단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런 걸 보는 거니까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음, 작년 삼월 달에 저점을 찍고요. 그리고 사월 달 이렇게 높여가죠. 그리고 작년 후반기 때 구월, 시월쯤에 한번 내려왔다가 에, 그 다음에 다시 반등을 하면서 올해는 이 흐름을 바꾸기 시작하면서부터는 에, 계속 유지가 됩니다. 상승 쪽으로 가려고 하죠. 에, 그래서 새로운 우상향의 트렌드가 하나 더 이제 생겨버리죠. 이렇게. 이렇게 생겨버리죠. 이렇게.
안쪽에서 보게 되면 우리가 이너 라인이라고 해서 안쪽으로 형성된 선이 이렇게 형성되고요. 그러면 전체적인 흐름을 보게 되면 이제 이 주가는 이 흐름을 지금 타려고 어, 하고 있죠. 만약에 밀린다고 하면 이 흐름을 최소한에 지키려고 하겠죠. 그런데 여기 보시면 거래가 굉장히 많았잖아요. 에, 그러니까 만약에 이 주가가 뒤로 밀려서 이렇게 움직이기 시작한다면은 이게 매물이 되겠죠. 거래가 많았으니까요. 에, 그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 뒤로 간다면 물린 사람들이 많게 되는 거죠. 그러면 주가가 매물 저항이 되면서 뒤로 밀릴 수가 있겠죠. 음, 이런 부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만약에 지금 밀린다 하더라도 이게 현재는 누군가가 여기서 매집이 되는 형태가 된다면 이 자리는 지키려고 노력을 하겠죠. 그래서 음, 이런 정도를 봤을 때는 에, 여기 현재 그 사만 원 부근의 이 가격대는 매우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이런 분석이 될 것 같고요. 자, 요거를 이제 한 단계 더 주봉을 통해서 조금 더 구체적인 것을 한번 더 보겠습니다. 내용은 같은데 흐름이나 이런 것 같지만 파동이 어떻게 쳤느냐는 주봉, 월봉에 따라서 좀 차이가 나는 부분이 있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줄을 한번 쳐볼게요. 이제 이렇게. 자, 그러면 에, 좀 전에 월봉에서 봤던 것처럼 고점을 찍고 그 다음에 계속 이렇게 밀리죠. 이렇게 또 밀리고 밀리고 밀리죠. 계속 고점이 낮아지다가 작년 저점을 찍고 나서부터는 이제 이렇게 저점을 높여가기 시작합니다. 어느 순간부터 이렇게 이렇게. 예, 그래서 트렌드 자체의 추세선을 바꾸기 시작한 것은 작년 여기 십이월쯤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리고 나서 올려놓고 다시 밀려도 이제 그 자리, 치고 나갔던 자리는 깨지 않으려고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자리는 상당히 의미가 있는 거죠. 예, 여기를 지키려고. 그러니까 예, 흐름을 바꿔놓았던 그 가격대가 이제 저항대였던 거죠. 흐름을, 흐름을 바꿔놓았던 그 흐름을 바꿔놓은 그 가격대가 예, 소위 말해서 지지가 저항으로 바뀌는 순간이 되는 거죠. 그게. 그래서 우리는 이런 자리에 이제 변곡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변곡이 시작했던 그 가격대를 보게 되면 에, 지금 삼만 칠천 원, 삼만 육천 원에서 에, 삼만 칠천 원 사이가 에, 된다는 거죠. 그러면 얘는 이제 삼만 칠천 원, 육천 원 내려오면 에, 저항이 생겨버리니까 아니고요. 내려온다고 하더라도 여기는 지키면서 계속 이렇게 올라가 줘야 되겠죠. 여기까지가 이제 그 연봉, 월봉, 일봉을 통해서 아, 주봉을 통해서, 주봉을 통해서 기술적 분석으로 어떤 가격에 의미 있는지를 봤더니 예, 이 자리가 의미 있다라는 것을 이제 이렇게 예, 알 수 있었습니다. 변화를 준 시점이죠. 그 가격대죠. 자, 여기서 그러면 롯데정보통신의 기본적인 내용을 한번 볼게요. 예, 거래소에 있고요. 중형주예요. 어, 서비스업으로 분류가 돼 있죠.
에, 오늘 한 삼 점 사 퍼센트 정도 올라오고 있는데요. 어, 전일 시가총액이 육천육백억 정도 됩니다. 그죠? 그러면, 에, 중형수스럽죠. 중형수. 어, 중형주 육천육백억 넘어가고 있으니까요. 뭐 이런 정도는 보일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이 회사가 이 종목이, 예, 돈은 좀 벌고 있는지 이런 걸 봐야 되겠죠. 예, 회사의 목적은 결국에는 이윤 추구니까요. 그래서, 예, 그 흐름하고 주가의 흐름이 어떤 흐름하고 매칭이 되는지 한번 볼게요. 자, 롯데정보통신, 아이티 서비스, 서비스 업체 이렇게 분류가 되겠죠. 예, 통합 시스템이나 이런 걸 하는 거죠. 자, 예, 여기서 보게 되면, 자, 여기서 보게 되면 분기 실적을 잠깐 볼게요. 분기 실적을. 예, 작년 삼, 사분기, 사, 사분기, 그리고 올해 일, 사분기, 올해 이, 사분기를 이렇게 보게 되면 한 일 년 정도의 데이터 값이 보이는 거죠. 예, 그러면 요거를 잠깐 이쪽으로 이렇게 옮겨 놓으면, 예, 이 부분이죠. 예, 작년 이천이십 년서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의 데이터 값이죠, 이게. 자, 그리고 공개된 정보를 보게 되면, 예, 매출액이 이천이백억, 이천백억, 이천백억, 이천삼백억 정도 되면 전체적으로 보면 약간 올라갔죠, 분기가. 예, 이번 분기에 오면서. 그리고 영업이익도 좀 올라간 추이고요. 그죠? 당기순이익도 뭐 그만그만 잘 유지를 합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매출액하고 영업이익 자체가 에, 기본적으로 베이스는, 에, 성적표가 그냥 기본은 하고 있다, 이렇게 표현이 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뭐 말도 안 되게 뭐 회사가 여기서 뭐 전부 다 십 퍼센트 해가지고, 십 퍼센트 해가지고 뭐 당기순이익이고 영업이익이고 뭐 영업이익을 다 팔아진 않고 그래도 빨간 쪽이니까 기본은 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죠. 자, 그 다음에 그러면 다, 예, 여기, 여기 일부는 그렇게 됐지만, 예, 그간 연간 실적은 어떤지 한번 볼게요. 연간 실적을 보게 되면 이천십칠 년도, 십팔 년도, 십구 년도, 이십 년도 오면서 매출액 구조를 보게 되면, 예, 이때보다는 이때, 이때보다는 이렇게 조금은 늘어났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좀 늘어났고요. 그죠? 이 팔천억대 이상을 꾸준히 유지하고, 예, 여기 보시면 영업이익이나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당기순이익이나. 그러면 기본은 하고 있기 때문에 어찌 보면 이 주가의 흐름은 조금 저거에 비해서 보면, 예, 그냥 잘 유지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죠. 예, 그러니까 이런데도 코로나 때문에 작년에 빠졌어도 빠른 회복을 할 수 있었던 게 아닌가 싶은 거죠. 실적이 있었으니까. 만약에 실적이나 이런 내용이 없었으면 이런 정도에 놀고 있겠죠. 아직도 안 좋다면. 그렇지만 이제 머리를 들어가려고 하는 모습이 이제 여기서 반영이 되면서 올해 일월, 이월, 삼월, 사월, 오월, 유월을 두면서 올려가려고 하는 모습은 굉장히, 예, 좋아 보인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슈가 되고 있는 것이 무엇이고 저게 올라갈 만한 모멘텀 같은 게, 에, 혹시 그 세간에, 에, 오락내려가 있는 뉴스나 이런 걸 한번 보자고요.
자, 케이티텔레캅과 롯데정보통신은 예, 융합 보안 사업을 추진한다라고 하는 열여덟 시간 전에 이렇게 기사가 하나 이렇게 올라오죠. 이런 내용들이 이렇게. 예. 자, 쭉 보면, 예, 롯데그룹 전용 출입 통제 시스템 개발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나오고요. 자율주행 셔틀 생산 나선다 이렇게 나오고요. 예, 디지털 전환의, 예, 뭐죠? 호호라 호라 호호인가요? 예, 예, 성장 모멘텀이 여전하다. 그러니까 예, 뭔가가 좋은 내용이 좀 이렇게 포함되는 거죠. 어, 앞으로 디지털 플랫폼 리더의 도약 실천한다. 아, 아, 한번 해보겠다. 이렇게 나오고요. 그죠? 음, 클라우드 없고 valuation 재평가 전망이다. 대창모터 손잡고 모빌리티 사업 강화한다. 뭐 나쁜 내용은 별로 없어요. 그죠? 악재가 될 만한 내용이나 막 이런 내용은 없고요. 그냥 고만고만한, 그냥 잔잔하게, 그냥 중형조스럽게 우상향으로 착실히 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예, 무엇보다도 실적이 그냥 꾸준히 잘 유지된다는 것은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내용이 충분히 있다라고 보는 거죠. 오히려 막 요란스럽고 막 떠들고 막 그러면은 그게 거품이 될 수가 있잖아요. 예, 근데 착실히 올라가는 모양이 롯데정보통신은 좀 인상적으로 보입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을 월주일을 동시에 보면서 한번 기준을 잡아보고 만약에 진입을 한다면 어느 가격에 진입하는 게 좋은지, 아니면 또 잘못되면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 좋은지를 우리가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롯데정보통신 일단은요, 음, 이 선을 그리고 싶어요. 왜냐면 이 선이 넘어가기 시작한 자리였으니까요. 아까 그 연봉, 월봉, 주봉 같이 봤던 거죠. 예, 지금 그리는 왼쪽 위에 차트가 월봉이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위에가 주봉이에요. 그리고 아래 차트가 일봉입니다. 자, 이걸 세 가지를 동시에 한번 생각해 보면서 그리는 건데요. 에, 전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일월 달에, 올해 이천이십일 년 일월 달에 음, 여기서부터 변화를 주기 시작했죠. 여기서부터. 예, 그리고 아까 같이 봤지만 삼만 육천 원대, 삼만 칠천 원대 이 자리가 지지점으로 잘 지키고 있는 자리입니다. 이 자리가. 그죠? 이렇게. 자, 그러면 가지고 계신 분이라든지, 예, 새롭게 이걸 사보려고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삼만 육천 원과 삼만 칠천 원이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겠죠. 거기 이탈하면, 예, 소위 말해서 비중을 줄이거나 자르고 나와야 되는, 예, 그런 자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럼 현재 시점에서는, 현재, 현재 시점에서는 이렇게, 예, 올라오는 지지선이 또 이제 만들어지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어, 여기서 만들어지는 선이 또 이렇게 생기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생기는 거죠. 자, 그러면 위쪽을 한번 볼게요. 위쪽에 봤을 때는 예, 여기 그 오만 원대에서 그 오만 오천 원 부근까지가 전고점이잖아요. 여기는 충분히 들어갈 위치가 아닌가 싶은 거죠. 예, 이 정도의 그 매출액 구조라든지 예, 이익률을 봤을 때는 예, 충분히 가지 않을까. 그런데 뒤를 볼게요. 뒤를 삼만 육천 원을 본다고 했죠. 삼만 육천 원. 에, 그런데 지금 사만 사천오백 원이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러면 에, 뒤를 보면 삼만 육천 원대를 이렇게 보게 되면 약 십육 퍼센트 정도를 리스크를 끼고 있게 되는 거죠. 현재 시점에서 봤을 땐. 따라서, 어, 십육 퍼센트 정도면 그렇게 큰 리스크는 아니지만 지금 잡으면 좀 비싸죠. 그래서 에, 잡는다고 하면 조금 더, 원래는 이걸 봤을 땐 여기 넘어갈 때 이때가 공략 포인트가 되잖아요. 제 강의를 여러 번 들으셨다면 이 자리가 공략 포인트가 되는 게 맞는데 이 타임을 좀 놓쳤잖아요. 만약 신규 진입을 노린다 그러면 지금 잡는 것은 조금 내려갔을 때 다시 눌림을 줄 때 잡는 게 어떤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예, 삼만 육천 원 떨어지면 당연히 손절을 해야 됩니다. 그죠? 자, 그러면 흐름상을 한번 볼게요. 여기서 흐름상을 보게 되면 목표가라고 그럴까요? 예, 이렇게 흐름상 보면 이 빨간 그 채널 범위 내에서 지금 이 주가는 우상향으로 착실히 진행을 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예, 이렇게. 음, 전체적 구도를 보게 되면 이렇게. 네, 그래서 이 공간이, 이 공간이 파동을 치면서 우상향으로 진행할 공간이 아니겠느냐 이렇게 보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요. 그죠? 네, 그래서 열린 공간을 보게 되면 육만 원까지도 열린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기본적으로. 자, 그래서 삼만 육천 원서부터 사만, 아니, 삼만 육천 원서부터 육만 원까지. 예, 이 라인을 보고 이 공간을 보고 매매를 한다면 이렇게 시세 차익 정도는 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를 넘어가서 뭐 이 고점을 안착해서 더 나간다면 그 위에 열린 공간이 되게 넓죠. 일단은 이 공간부터 보고 대응하면 되겠죠. 이 공간. 그래서 롯데정보통신에 관심 있는 분들은 예, 차근차근 보면서 삼만 육천 원이라고 하는 기준점을 보고요. 그 다음에 열린 공간 육만 원을 보면서 지금 가격대보다는 조금 눌러줬을 때 그때 사는 게 어떻겠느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이 종목 관심 있다면 홍 대표가 지금 얘기하는 부분들을 참고사항으로만 보세요. 제가 종목 추천하는 건 아니고요. 네, 혹시 관심 있는 분들을 위해서 이런 점을 얘기 드리는 거니까 지극히 참고사항으로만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였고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기능 부탁드립니다.